시트의 삽입과 삭제하시겠습니다. 엑셀에서 시트 3 워크시트 다음에 새 워크시트를 추가한 후 시트 이름을 제품 현황으로 변경하고 시트 3 워크시트를 삭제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엑셀에서 시트 3 다음에 새 워크시트를 추가하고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여러 차례 작업했듯이 주어진 시트 외에 오른쪽 끝으로 시트를 추가하실 때는 시트 추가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그러면 새로운 워크시트가 추가되어집니다. 이름을 제품 현황으로 해라. 자, 시트 탭에서 빠르게 더블 클릭하셔서 제품 현황 엔터 치셔서 시트 삽입을 하십니다. 자, 오른쪽 끝으로 삽입하실 때는 시트 추가 아이콘을 활용하십니다. 자, 두 번째 시트 3 워크시트를 삭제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시트 3 워크시트를 클릭하시고 마우스 그 위치에서 시트 탭 위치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삭제 누르십니다. 하시면 워크시트가 삭제가 일어납니다. 워크시트 삭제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79페이지 보시면 새 통합 문서의 시트 개수를 설정하는 방법은 파일 옵션, 엑셀 옵션에 일반의 통합 문서 만들기에 포함할 시트의 수로 변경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파일, 옵션, 일반 카테고리에 보시면 가운데 포함할 시트의 수가 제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3개로 나와 있습니다. 자, 3개라는 거는 새 워크시트, 새 통합 문서를 만들면 기본적으로 3개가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걸 6으로 고쳐놓으면 새 통합 문서를 만들 때마다 포함되는 시트가 6개로 되어진다라고 해서 내가 필요한 만큼 바꿔서 새롭게 만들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닫기 하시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혼자 해보기 2번 매출 보고와 사원 목록 워크시트 사이에 새 워크시트를 삽입하고 시트의 이름을 상반기 결산으로 변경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위치를 지정해 줍니다. 매출 보고와 사원 목록. 자, 가겠습니다. 매출 보고와 첫 번째 워크시트, 사원 목록 사이에 상반기 보고란 워크시트를 만들라고 했습니다. 자, 이럴 때는 두 번째 사원 목록 워크시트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선택한 워크시트 왼쪽에 삽입이 일어납니다. 사원 목록 워크시트에서 마우스 포인트를 맞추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삽입 메뉴를 선택하십니다.
자, 그러면 엑셀에서 어떠한 문서를 삽입하겠느냐라고 나왔습니다. 이때 워크시트 선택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시트가 하나 추가되어지고 시트 탭에서 더블 클릭 하셔서 상반기 결산 엔터 치시면 워크시트가 삽입이 되겠습니다.